신앙생활의 실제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꼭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성경은 이론이 아닙니다. 성경은 실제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막연한 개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인생은 실제이기 때문에 실제적인 응답을 누리고 실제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거기서 항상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 많은 문제와 사건들은 벌어집니다. 그거는 구원받았든지 안 받았든지 똑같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문제와 사건들이 벌어지는데 또 큰 문제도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은 문제와 사건도 분명히 벌어집니다. 그게 없다는 것은 죽었다는 거고요. 그게 없다는 것은 사실은 아무런 이 땅에 사는 인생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우리가 착각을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기를 육신에 도움이 된다, 또 내 인생에 도움이 된다 그러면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내한테 지금 당장 손해가 되고 또 어려움을 내가 겪게 된다 이러면은 싫다고 생각합니다. 뭐 좋은 건 그냥 좋다고 생각하고 싫은 건 싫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큰 실수가 일어나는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 세신 바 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문제를 그냥 주지 않습니다. 크고 작은 문제를 그냥 주지 않거든요. 반드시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문제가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 계획이 무엇입니까? 라고 또 묻기도 곤란한 것도 많이 있습니다. 뭐 큰 문제는 모르겠지만 사소한 문제는 그냥 우리가 쉽게 넘어가기도 합니다. 여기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십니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합당한 것을 허락합니다. 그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복음의 실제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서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으로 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문제가 오면은 딱 세 가지를 생각하면 됩니다. 특별히 큰 문제가 올 때는 꼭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너무 갱신이 안 되어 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증인을 써야 되는데 너무 체질이 엉망이고 이 생각도 엉망이고 삶도 엉망이다. 그러면은 하나님 조금 바꾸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 보니까요, 말한 거마다 욕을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우리 학생들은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말의 거의 90%가 욕으로 섞여서, 그래서 욕을 빼면은 말이 안 되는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욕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앞에 증인되기는 조금 곤란하지요. 그러면 일단은 그런 거 좀 바꾸어야 됩니다. 뭐 좋고 나쁘고 떠나서 좀 상식적으로 좀 바꾸어야 됩니다. 너무 이 씀씀이가 헤픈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아니 100만 원을 보고 200만 원을 벌면 100만 원 쓰고 200만 원 쓰면 괜찮은데, 아니 100만 원 보고 200만 원 벌면서 300만 원, 400만 원 쓰면은 곤란하거든요. 그럼 당장 압박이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삶이 자꾸 이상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 그런 걸 갱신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와 사건이 있을 때는 보통 거의 70, 80%는요, 개인이 잘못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그때 그 빨리 실수를 깨닫고 갱신하면 됩니다. 근데 그와 상관없는 문제와 사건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응답을 하기 위해서는 문제 사건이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 능력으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하나님 능력이 필요 없잖아요. 하나님이 진짜로 응답을 주기 위해서 문제와 사건을 벌이십니다. 또 세 번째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좀 능력 있고 또 사람들 앞에 좀 능력이 있어서 하나님이 자고하면은 반드시 개인이 멸망하기 때문에 바울에게 질병을 줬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고하지 않도록 문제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여하튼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좋은 걸 주십니다. 요셉은 감옥에 갔습니다. 요셉은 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억울하게 자기 형들의 모함으로 자기 형들이 이 팔아가지고 노예로 팔아서 끌려갔습니다. 근데 요셉은 한마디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절을 하는 하나님이 자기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실 거라는 세계복음화라는 언약을 분명히 갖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요셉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노예 주제에 어디에 교회 가서 기도하겠습니까? 아니 감옥에 갇혔는데 어디 어디 교회당 가서 기도하겠습니까? 예, 그때 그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예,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비밀입니다. 다윗이 분명히 골리앗을 꺾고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었는데 자기의 장인이자 왕인 사울왕이 정신이 돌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악령이 들렸습니다. 시기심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닙니다. 그것이 다윗이 받았던 고통이거든요. 하루 이틀이 아니었습니다. 10년 이상을 그렇게 쫓겨다녔습니다. 그때 다윗이 지었던 대표적인 시편이 시편 23편입니다. 죽음 앞에서 지었던 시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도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누릴 영적인 축복입니다. 문제가 벌어졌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축복이고 응답받을 수 있는 축복이요, 내 자신을 갱신할 수 있는 축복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너무 잘 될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겸손할 줄 안다면은 하나님 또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게 사실은 실제거든요. 우리는 조금 잘 되면요, 하나님 안 찾고 교만합니다. 조금 안 되면 낙심하고 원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쓸 수 없습니다. 예, 현장에 이 복음의 실제는요, 문제 속에서, 사건 속에서, 또 축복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져 나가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우리는 분명한 이 신앙의 고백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걸 주셨다. 하나님이 내게 딴 사람에 헌신하려고 축복을 주셨다. 이게 복음의 실제고요. 그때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비밀을 누리는 그것이 영적인 축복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을 꾸준히 하면서 이 축복을 누리면은 반드시 기능의 응답을 줍니다. 그 기능의 축복을 누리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기능을 통하여서 내 상황을 통하여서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들이 이제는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서서히 현장의 흐름이 바뀌지요. 세상은 물질 중심, 성공 중심, 나 중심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 흐름을 바꾸기 시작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여러분을 보면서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알게 됩니다. 예, 그러면 현장의 흐름이 바뀝니다. 바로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통로들이 만들어지죠. 그때 꼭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사단은 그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반드시 여러분을 시기하고 여러분을 흠을 내는 공격하는 사람이 꼭 나옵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듯이 여러분을 통해서 시기하는 사람도 나옵니다. 물론 응답 받을 때지요. 응답 받을 때 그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때 또 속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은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합니다. 우리는 싸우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싸움은 영적 싸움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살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응답 가운데 인도받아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문제 사건 벌어집니다. 거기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실제입니다. 그것이 복음을 누리는 축복의 실제입니다. 이 응답 가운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인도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의 실제를 보고 영적인 축복을 누리며 참된 복음 가진 전도자로 리더로 현장을 바꾸는 응답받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